없는데요.
경기 순서 백사십육 남자 성인부 일 그룹 접영 오십.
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. 접영 경기 종료 후 삼십 분간 휴식하겠습니다. 접영 경기 종료 후 삼십 분간 휴식 후 자유형 경기 속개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접영 오십 경기 종료 후 자유형 오십 경기 속개하겠습니다. 접영 오십 경기 종료 후 삼십 분간 휴식 후 자유형 오십 경기 속개하겠습니다.
성구야!